자, 안녕하세요. 좋은방송 티비가 오늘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<clears throat> 어, 삼월 어, 두 번째 주부터 이제 시작되는 수로 낚시를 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으로 소개하는 이곳은 에, 아주 수로 낚시에서는 최고로 좋은 장소이면서 어, 수심도 약 한 이 미터 이상으로 중앙 쪽에 한 오공대에서 육공대 정도 피면은 이 미터 이상 나옵니다. 삼 미터 가까이 나오고, 어, 뭐 사사대나 삼오대, 이구대 이 정도는 이제 미터 오십에서 미터 삼십오 정도 사이로 이제 수로가 수심이 형성이 돼 있는데, 일단 지금부터 사월, 어, 한 이십오일까지는 물이 흐르질 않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농번기가 시작되면은 이제 물이 좀 흐르기 시작하는데, 에, 고전까지 뭐 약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, 예, 들어가서 편안하게 낚시할 수 있는 장소고, 그리고 이제 뭐 장박도 뭐 이, 삼 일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주변에 이제 주유소가 또 있고, 어, 주변에 뭐 약 한 십 분에서 나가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되면 주유소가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마트도 있고 주변에 또 음식점도 주변에 많이 있어요. 네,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나가면요. 그런데 이제, 에, 저희가 <clears throat> 음, 이 박을 하면서, 어, 피싱을 해보니까 고기는, 에, 미끼는 지렁이를 사용하면은, 어, 지렁이는 뭐 메기가 바로 물습니다. 아, 메기는 사이즈는 뭐 삼십에서 사십까지도 나오는데, 그리고 붕어가 좀 자주 나와요. 어, 그래튼, 어분 그래튼을 좀 쓰면은 붕어가 좀 나오는데, 붕어 사이즈는 뭐 여덟 치, 아홉 치, 그리고 월척급 그, 그 이상까지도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가장 저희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, 우리 강태공님들은 들어오시면은 쓰레기를 본인들이 봉투를 갖고 다니면서 담는데, 예, 그 일부 사람들 때문에 다른 분들이 낚시하는데 지장을 받습니다. 이곳은, 예, 쓰레기를 정말 한 톨이라도 버리면 안 된다라고, 어, 강력하게 좋은방송 티비가 아, 우리 여기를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, 예, 낚시를 하고 난 다음에 또 가보면 쓰레기가 있으니까 관청에서 어, 여기를 낚시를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들어가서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, 에, 낚시하시는 우리 조사분들 당부드립니다. 정말로 깨끗하게 자리를 정리하시고 나가셔야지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. 아니면, 에, 여기, 에, 관청에서 또 낚시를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 좋은방송 티비가, 에, 영상을 올리면서도 많이 걱정을 하면서 올립니다. 하지만 우리 좋은방송 티비는 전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네, 강태공 조사님들에게 항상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으로서, 그리고 좋은방송 티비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매주 좋은 장소를 제공하는 방송이다 보니까 소식을 꼭 전해야 되는 입장에 있어서 오늘 또 여기 저희가 답사하고, 에, 전에는 <clears throat> 나무가 좀 많았는데 나무를 다 <clears throat> 제거를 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지만 영상으로 봐도 아주 좋습니다. 에, 바로 물가까지 잘 대고 어, 바로 피싱하시고 바로 철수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수심은 상당히 좋고요. 여기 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하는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자, 많은 시청 바라고요. 어, 당부도 한번 더 마지막으로 드립니다. 자, 쓰레기는 꼭 철두철미하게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좋은방송 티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시청 바랍니다.